저의 체험 사례 한번 드려보시렵니까? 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전남 화순에서 온 박홍래라고 합니다. 오늘 이 바이오큐브 케이크 워크샵에 오신 분 모든 분들이 항상 잘 되시길 빌게요. 그리고 어, 아니, 저는 그 전주에서 사업하고 계신 그 정현 총판님 소개로 단기 사천삼백이십오 년 어느 가을쯤에 소개를 받은 어, 이 바이오큐브를 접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접하게 된 동기는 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제가 결혼을 좀 늦게 했는데 지금 막내가 이제 다섯 살이에요. 네. 그리고 이제 큰애는 열한 살, 초등학교 오 학년이죠. 근데 이제 그 막내가 저를 보면은 한쪽 눈은 정상적으로 보고 한쪽 눈은 옆을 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많이 심각한 상태였었는데 이 디 일오공을 먹게 된 계기가 처음에는 제가 먹으려고 샀던 거예요, 그것을. 근데 얘가 아빠가 먹으니까 저도 한번 먹어본다고 해가지고 계속 먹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내비뒀죠. 그래가지고 그것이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얘가 눈이 점점 이게 돌아가는 것이 횟수가 많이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안과를 안 가게 됐습니다. 그래갖고 아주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지금 이십육 년 차 전기 외선 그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직접 한 것은 아니고 그 크레인 아시죠? 크레인. 그 크레인에다가 전신주를 싣고 다니는 그런 전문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한전이 한물 갔어요. 이제 좀 힘들어진 상황이 되고 이제 앞으로도 준비를 하실 것이 전기요금이 좀 많이 오를 겁니다. 네. 근데 제가 그 일을 하면서 운전을 하고 가면은 이 차선이 두 개씩 보여요. 몇 년 동안 계속. 근데 우리 스폰서님한테, 사장님들한테는 내가 말씀 안 드렸는데 그 차선이 점점 두 개에서 하나씩 보이더라 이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걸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무엇을 해야 더 재밌을까요? 아무튼 제가 제 목표로는 화순에다가 지사를 하나 설립하는 게 목표인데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